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샌드박스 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샌드박스 코인의 최신 뉴스들 그리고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자, 전례 없는 압축, 알트코인 매수 지금이 기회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알트코인 시장이 여전히 침체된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일부 분석가는 현재 구간이 강세장 초기 단계와 유사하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이번 사이클에서 알트코인 차트는 전례 없는 수준으로 압축이 되고 있다며 이는 기술적으로 대규모 상승의 전조로 해석할 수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자, 시장이 조용하고 투자자 심리가 극도로 비관적인 시점이 오히려 기회의 순간이다 라고 강조를 하면서 과거에도 이러한 구간이 상승장의 출발점이 됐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자, 많은 홀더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건 이 alt 시즌이에요. 근데 이 alt 시즌이 오려면 조건이 필요한데 어떤 조건이냐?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찍어줘야 이때부터 alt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오히려 지금 하락세죠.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건데, 자, 많은 분석가들이 유월 달부터 본격적인 불장이 올 거다라고 했는데요. 자, 지금 유월 십오일이에요. 그러면은 나머지 십오 일 남았어요. 그쵸? 반 정도 남았단 말이에요. 그럼 alt 시즌이 과연 요 이 주 만에 올 것인가? 저는 못 온다고 봐요. 근데 요거를 크게 놓고 봤을 때, 해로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요, alt 시즌이 옵니다. 오는데 이천십칠 년도 자, alt 시즌 최초의 불장이 있었던 해죠. 이때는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릅니다. 선택적 알트코인만 오를 거예요. 이 중에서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 자, 요렇게 두 가지만 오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 에이아이에는 뭐를 준비를 해야 되고 요 실물자산 토큰에는 뭐가 있는지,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 자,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고래들의 귀환, 이 코인 매집 포착, 이티에프 자금 유입과 맞물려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최근 비트코인 시장에서 대형 투자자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백만에서 천만 달러 단위로 거래하는 투자 그룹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상승하는 패턴을 나타냈는데요. 자, 이는 시장에서 고래로 불리는 대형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에 진입하고 있음을 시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움직임은 기관 투자자나 자금력이 큰 플레이어, 즉 고래들이 하락장에서 저점 매수를 시도하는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이 코인판에서 가장 중요한 애들이 바로 이 고래 세력이에요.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돈이 되지 않거나 이득이 되지 않으면 절대 투자 안 합니다. 투자를 안 해요. 그런데 자, 이걸 보면 고래들이 이 코인을 매집한대. 왜요? 이 코인이 조만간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반증인 거죠. 왜냐면 얘는 돈이 안 되거나 이득이 안 되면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매집을 안 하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이 코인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선택적 알트코인 중에 에이아이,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 자, 요거와 관련된 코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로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코인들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삼월 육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삼월 오일, 삼월 육일. 자, 요때가 삼월 육일이죠. 자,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고 이 투자 내용을 제가 그대로 똑같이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것도 빗썸 가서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삼월 삼십일일 언젠가요? 자, 삼월 삼십일일이 요때부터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 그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자, 이런 식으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 말씀드리고 바닥 구간에서 저 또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사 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받아왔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유월달 투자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십일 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이 있고요. 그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 건데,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